2019 2학기 중간고사 서울외고 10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부터 다는 고생대 말, 중생대, 신생대 중 어느 시기의 수륙 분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거래. 자, 순서 없이 나타났대요. 하나는 고생대 말, 하나는 중생대, 하나는 신생대. 자, 이렇게 세계지도 이렇게 모시적으로 그려놓고 물어볼 때는요, 고생대 말이 하나의 포인트가 되죠. 고생대 말 하면 딱 떠오르는 거 있을까? 일부러 말까지 박아놨잖아. 이때 뭐가 생기죠? 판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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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초대륙, 판게아 생기죠. 됐어? 그 다음에 이 판게아는 고생대 말에 만들어져서 중생대 초까지 있다가 중생대 초 이후에 이제 서서히 분리, 분열되는 거야. 됐죠? 될까? 그럼 어떤 게 판게아일까? 이 셋 중에서 붙어있었다 그랬잖아. 그죠? 제일 많이 붙어있는 하면 되죠. 요게 판게아겠네요. 나가 제일 많이 붙어있잖아. 그죠? 그럼 요게 고생대 말이야. 조금 조금씩 분리되면 되죠? 그럼 요게 중생대 하면 되겠다. 그죠? 요거 신생대 하면 되겠네. 그죠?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문제 볼게요. 자, 10번에 그림 가부터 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 자, 기역번에 가. 가 시기에. 자, 가는 신생대죠. 신생대. 양서류와 양치식물이 번성했다. 양서류와 양치식물, 요거 고생대지, 고생대. 그죠? 틀렸죠? 틀렸습니다. 조금 더 세게 해주면 양서류와 양치식물이 언제 번성했냐? 라고 물어보면, 됐죠? 양서류의 출현은요, 출현은 이제 고생대에서 중기야, 중기. 데본기라 그러는 식인데, 중기. 됐죠? 될까요? 그 다음에 번성은 그 이후겠지. 될까? 그 다음에 양치식물, 즉 양서류의 번성은요, 그럼 그 뒤니까 이제 석탄기, 페름기, 고생대 말이 되는 거야. 살짝 커줄까? 고생대 중기 때 출현해서요, 고생대 말기 쪽에 번성합니다. 됐죠? 그러니까 번성이 고생대 말해도 뭐 큰 문제는 없겠네, 양서류는. 됐죠? 일단 틀렸구나. 이렇게 기역 신생대 물어보거나 쌤이 지금 고생대로 말할 뻔했네. 그죠? 하여튼 틀린 거고, 고생대 말에 번성했고요. 됐지? 그 다음에 양치식물 기억날까? 양치식물? 언제였니? 언제? 석탄기였죠? 석탄기. 그죠? 이것도 고생대 이제 말로 보는 거지, 말로. 고생대 말로 보는 겁니다. 됐죠? 석탄기, 석탄기. 그죠? 될까? 어쨌거나 둘 다 이제 고생대 말쪽인 거니까 기역번은 틀린 게 맞는 거죠. 되겠죠? 자, 그렇게 활용을 좀 하시고. 괜찮을까?
그럼 기역번은 틀린 게 맞아요. 됐지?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번에 나의 판게아 형성은 해양생물을 대규모로 멸종시키는 원인이 됐다. 자, 우리 고생대 말에도 멸종이 있고 중생대 말에도 멸종이 있죠. 물론 다른 시기도 멸종이 있지. 근데 특히 이제 고생대 말에 무슨 멸종이 있냐면요. 3차 대멸종. 3차 대멸종. 됐죠? 요때 3차 대멸종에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가장 유명한 거는 판게아야, 판게아. 판게아 때문에. 판게아가 만들어지면서 해안선이 변해. 즉 대륙붕이 작아져. 될까? 그로 인해서 해류, 기후변화 이런 것 때문에 서식지가 줄어요. 즉 대멸종의 원인이 돼요. 됐죠? 나가 고생대 말이니까 맞는 말이겠지. 될까? 니은은 맞는 말입니다. 문제 없죠? 될까요? 자, 10번에 니은은 맞는 말이고요. 자, 디귿번에 다시기에 육지에서는 겉씨식물보다 속씨식물이 번성, 다가 중생대죠. 중생대는 속씨식물이 아니라 겉씨식물이 번성한 거죠. 그러니까 속씨는 신생대지, 신생대. 양치식물은 참고적으로 양치식물은 언제고? 고생대고, 그죠? 양치식물 고생대, 중생대 겉씨, 신생대 속씨. 따라서 다시기는 중생대니까 겉씨보다 속씨가 번성, 틀린 말이죠. 그죠? 될까? 겉씨가 번성한 거죠. 속씨는 신생대고. 될까요? 자, 1번에 오래된 시간부터 나라고? 그러면 나가 제일 먼저네. 고생대 말. 그 다음에 다가 먼저겠죠. 가가 아니라 중생대. 그 다음에 가가 맞겠죠. 그죠? 틀렸겠지? 될까? 따라서 2019 2학기 중간고사 서울외고 10번 문제의 정답은요, 니은이 맞습니다.